아페스도 있어요.
버버리.
도트마틴. 2만 원에 득템!
And when it comes to the fame and bringing the pain, you know I got too much game. I'm in my own lane.
와, 진짜 많네요. 옷들에 쌓여 있어요.
옷이 한 2천만 벌 있습니다.
MLB 막 이런 거 예쁘지 않아요? 오, 슈프림 이런 것도 파네요. 도트마틴. 아페스도 있어요. 여기 아페스, 프라다, 폴로, 리바이스. 헉, 브랜드들도 되게 많네.
한번 다시 입어봐요.
아니, 괜찮아요.
걸쳐 보시기만 하세요.
아니요, 일단은 구경하고 네. 아, 무슨 말을 못하겠네. 벌써 힘이 빠지네요. 예진아 어딨니? 예진아!
정말 잘 고를 수 있는 팁 같은 거가 있을까요?
최대한 옷의 단점을 찾으려고 하세요.
단점이요?
예, 옷에 대한 최대한 단점을 막 찾아요. 이거 좀 그런데요. 아, 별로 좀 아쉬운 척을 해요.
우와! <laughs>
아, 아니. 자, 버버리.
디자이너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제품 버버리. 아, 근데 조금 짧은 것 같아요. 한 요쯤 오는 걸 생각했는데 좀 많이 짧죠?
요쯤 오는 거요?
아, 첫 번째 가게가 제일 나았던 것 같은데? 다 둘러보고 첫 번째 가게로 가게 돼 있더라고요. 자, 어떤가요?
잘 어울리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진짜. 실제로, 진짜.
사장님이 참 말솜씨가 좋으십니다.
아니, 진짜 근데 이거는
여기서 제가 다 결제를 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뒤에 이렇게 모자도 있고 디테일도 이쁘고 확실히 브랜드 있는 게 이쁘네. 이뻐 이뻐. 저 이거 입어봐도 돼요?
네, 한번 입어보세요.
이런 거? 지금 청청 됐어요. 청청. 청청. 청청 됐어요.
그러니까 3만 원에 드릴게요.
4만 원? 정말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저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넘나 괜찮은 거? 직캠.
아, 여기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괜찮은 게 많네요.
직캠.
제가 사온 세 가지 라코스테 제품인데 2만 원 주고 샀어요. 이건 폴로 제품인데 8만 원에 주셔가지고 이거 두 개 10만 원에 샀습니다.
괜찮다.
이 셔츠가 또 어디서 나온 거냐면 제가 10만 원밖에 없다고 하니까 이거 떨이로 주겠다고. 이걸 입고 아니 이걸 입어주면 바람 날릴 때 꽃이 살짝 보이고 하면 그냥 여자들 다 꽃인데요.
노리셨어. <laughs> 디즈니 하면은 또 미키마우스 아니니까 미키마우스 그려진 이 코트를 5만 원에 득템을 했습니다. 2만 원에 오프라 니트를 샀는데 신제품 같아요. 완전 길이가 일단 저한테 너무 맞아가지고.
귀엽게 떨어지네.
네, 이쁘죠?